경북 문경 호계면 월방산 기슭에 10여년 전에 스님이 심은 야생화 몇 포기가 지금은 관광지로 만들었다는 봉천사를 다녀온 영상입니다.
경북 문경시 마성면 남오리 한국관 식당에서 점심을 마치고 남오리 교차로를 출발합니다.
백두대간이 품은 진경산,
동북쪽으로 보이는 월악산 국립공원은 우중 운무로 꽉 차있네요.
남호 1, 2. 소야 이 길로 가는데 오천산거리 산악 바이크장이네. 상무교를 지나서 한참 왔어요. 반곡 1위로 들어가네. 꼬불꼬불 좁은 시골길로 가는데 염소는 못 가고 여기서 또 걸어요. 왼쪽에는 마당바위, 오른쪽. <laughs> 아이고, 이거 사진 다 버렸어. 왼쪽으로 열반 삼성.
지금 가는 봉천사는 건립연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신라말 고려 초로 알고 있다.
봉할 이석, 봉할 이석.
가을 비가 꽤 많이 내리네.
무용암.
대한불교 조계종에 속하는 봉천사는 대웅전 요사채와 삼성각이 있고요. 개미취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야생화로 산기슭이나 들, 밭둑, 길가 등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자라며 미역취, 개쑥갓 등 지방에 따라서 이름이 좀 다르게 불려진다네요. 여기에 나오는 개미취는 10년 전에 봉천사 주지 스님이 야생 개미취 몇 포기를 심은 것이 번식력이 좋아 개미취 군락지를 이루고 있으며 매년 9월 말에서 10월 초에 만개하여 문경 봉천사 개미 축제가 열린답니다.
가선대부 삼성 미륵불.
대부분 바위들이 알처럼 둥글둥글하네요.
저 뒤에는 봉알 일석, <laughs> 가선대부 삼성, 미륵불, 조선시대. 잿봉서 이송정, 아미타불,
이제 봉천사 가까이 온 모양 같습니다. 봉천사 동북쪽으로는 360m의 월방산이 있습니다. 개미취 사이에서 피어난 코스모스 꽃을 보니 이제 가을이 왔나 봅니다.
무상, 마애삼존불, 국서당, 국서당, 책봉서 서림의 용은 망부석,
국화과에 속하는 개미취는 향내가 아주 약하게 나지만 냄새 맡기가 어렵고 어린이 잎은 데쳐서 식용으로 먹기도 한답니다.
왼쪽 길이 봉천사 가는 길이고 바른 쪽은 그 능선 길이에요.
대한불교 조계종.
아이고 알았어 오빠 잘 갔다 와.
두꺼비바위.
10여 년 전에 심은 야생화 개미취가 이렇게 많이 번식했다니. 그래서 산골짜기에 있는 별 볼품도 없는 조그만한 사찰이 이름난 관광지가 돼 있으니 참 신기한 일이기도 하네요. 봉천사는 높이 360m의 월방산 기슭에 자리 잡은 조계종 사찰로 사찰이 있는 곳은 봉황이 둥지를 틀어 알을 품고 만년의 세월을 인고했다 하여 봉황대라고 부르는 곳에 있답니다. 주변에는 문경철로의 자전거가 있는 진남역과 삼국시대 신라의 성인 고모산성도 있다네요.
두꺼비바위.
여기가 봉천사 앞마당이고 소형차는 여기까지 들어올 수가 있네요.
드론 금지라고 써있고 방암정이네. 병암정이요. 기견보살 고려시대. 이건 보호수네. 병암.
알아보니까 병암은 바위 이름이고 이곳에서는 수행과 기도장소라네요.
법당 참배하시고
커다란 바위에 있는 건 석탑이 아니라 석등 같아 보이는데 채세 물어봤더니 확실하지는 않지만 세 가지 석조물은 부돌탑일 것 같다네요.
오, 괜찮네. 아, 부회장님 여기 좀 보셔. 거기 서 있어. 도하. 나도 혼자 찍어. 훨씬 낫네 아까보다. 그래. 이후에. 어? 어이. 이 꽃길이요?
대웅전 앞에 꽃밭에는 꽃길이라는 이름을 붙여놓고 마치 미로처럼 꽃밭 사이를 둘러보도록 돼 있어요.
내 허물을 지적하고 꾸짖어주는 지혜로운 사람을 만났거든 선을 따르라. 선은 감추어진 보물을 찾아준 고마운 분이니
봉천사 개미취 축제.
쓸모없는 구절로 이루어진 한 편의 시보다도 그러면 마음이 가라앉는 하루를 사는 것만 못하다. 내게 달린 것 아무도 나를 벗어나게 해줄 수 없다.
여기는 대웅전 앞입니다.
너무 크게 떼이면 저 꽃이 저기니까.
착한 행동으로 덮어버린다. 어리석은 자는 베푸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지혜 있는 사람은 베풀기를 좋아하고 덕을 쌓아간다. 탐하지 말라. 홀로 모든 것은 그것이 되리라. 애기들아, 부지런히 정진하여라. 바라지 말라. 세상살이에 곤란이 없으면 업신여기는 마음과 사치한 마음이 생기게 되나니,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근심과 곤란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라 하셨느니라. 마음의 장애가 없으면 배우는 것이 넘치게 되나니
삼성각이요.
세상을 도와주는 것을 삼아라 하셨는데,
와, 반짝 들어. <laughs> 아, 천천히 가. 우산을 들어야 얼굴이. 대웅전 뒤에 있는 삼성각으로 가는 중이에요. 이 삼성각이에요.
이익을 두고 넘치게 바라지 말라. 이익이 넘치면 그리고 마음은 좋게 되나니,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시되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로서 멀리는
삼성각 우측에는 묘가 몇 기 있더라고요. 그리 갑니다.
아니 그냥 찍어요. 이것도 이뻐요.
님이 주시는 것이면
반대쪽으로.
못생겨서.
아니야, 잘생겼어.
홍원장은 그걸 찍어놓으면은 아줌마가
아니 병원에다 딱 걸어놔.
아이고 그랬다가 그날부로 난리나.
우리가 또 사고 칠까?
사고 쳐.
면회 가야
회장님은 입이 구단이에요, 구단.
근데 이게 저기 우리는 모르지만 정부 지원을 받고 하거든. 꽃 하나씩 그 메이커를 하는 게.
으쌰.
그걸 좀.
그렇지.
하지 말라. 공부해라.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은 게으름은 마음이 근본이다.
모과나무에 모과가 많이 달렸네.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맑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 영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을 주의하라.
묘역에서 대웅전 앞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울지라도 이를 실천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은 남의 수만 세고 있는 목동일 뿐 참된 수행자의 대열에 들 수 없다.
대웅전 앞에 꽃밭 가운데는 불상이 모셔져 있고
탐구와 분노와 의 흐름에서 벗어나 바른 지혜와 해탈을 향해 가는 사람은 진실한 수행자의 대열에 들 수 있다. 큰 깨달음으로 나아간다. 마음이 번뇌에 물들지 않고 생각이 흔들리지 않으며
봉황이 마시는 샘물이 나는 절이다.
상관하지 말라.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다만 내 자신의 저지른 허물과 게으름만을 보라.
말하자면 저기가 낙동강이고 저게 낙동강이라요. 넘어가면 한강이고, 낙동강과 한강을 이어주는 그 중간 한반도의 허리를 이어주는 곳에 문경이 있고, 그 문경 가운데 봉천사가 있는 거라요.
아무리 사랑스럽고 빛이 고울지라도 향기 없는 꽃이 있는 것처럼 실천이 따르지 않는 사람의 말은 겉으로는 그럴싸해도 현실이 없다.
그리고 지금 이 소나무 두 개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돌 위에 큰 겁니다. 돌 위에. 여기 떠오르는 일출 광경이 우리나라 내륙 일출로서는 제일 아름다운 일출. 선사 의상대가 아름답고 육지일출은 봉천사 여기가
요것도 연못이네.
사랑스럽고 아름다우면서
<laughs>
이것도 꽃이 피잖아요.
바위에 물이 고여서 연못이 됐어.
꽃.
소형 주차장에 나왔습니다. 그 바위가 참 묘하게 생겼네.
많이 가지 마봐. 보통이 걸터 앉아.
이 바위는 커서 한 번에 담기가 좀 어렵네. 두꺼비 바위라는데.
나오면서 왼쪽 길로 가는데 여기 소나무도 전부 다 아주 노송이요.
다시 바른 쪽 길로 갔지요.
저 빨간 집 있는 데로 내려갈 수 있다는데 다섯석 꼬비바위고 정상은 1.7, 봉샘 1.2, 산지당 거북바위. 가을이 됐지.
잘 가라네.
이쪽이 어딜까? 이 바위들은 전부 동글동글하니 정말 봉 아니니 뭐 이렇게 알가토 고개에 나왔는데 여기 안내문이 있네. 자전거는 여기서 멈추시오. 봉서 1위. 봉서 2일인데 젯봉서라고 돼 있어. 내려가면 왼쪽으로 마애관음보살상 약사여래상이 450m라는데 거기까지 못 내려가겠어. 내려온 그 묘 있는 데가 비봉암이라고 했네. 그래서 조금 내려오니까 여기 탑들샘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주차장이 있고 그래 좁아요 주차장. 올라오는 길이 3층 석탑이 있고.